친구들이 사실 만 18세가 되고 시설을 퇴소해야 될 때 크게 얻는 돈이 두 가지가 있죠. 하나는 약 500만 원에서 800만 원 정도가 되는 자립정착금, 또 하나가 방금 말씀해 주신 디딤씨앗 통장인데, 적게는 뭐 한 200, 300만 원 모으는 친구도 있고 많게는 1000만 원 정도 되는 돈을 모으는 친구들이 있어요. 이게 아시다시피 후원자분들이 이 친구 계좌로 송금을 해주시면, 후원을 해주시면 정부에서 최대 5만 원까지 매월 5만 원까지 매칭을 해서 지금 이 친구들의 자립할 때 쓸 수 있는 돈을 모아주는 것이고, 여기에 대해서는 말씀하신 것처럼 쓸 수 있는 항목들이 있죠. 주거 생계를 위해서나 아니면은 대학교 입학했을 때 등록금에 사용한다거나 아니면 의료비, 병원비나 수술비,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혼인이라든가 그런 큰 행사가 있을 때 이제 쓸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인데, 혹시 주변에 그렇게 탕진한 친구들에 대한 사례가 있다든지 돈 관리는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의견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뼈아픈 두 사례가 좀 생각이 나는데 20대 초반에 같이 활동하던 친구였어요. 근데 여자친구를 굉장히 아름다우신 분을 만났더라고요. 그래서 와, 너 능력 좋다 되게. 그랬는데 이분이 을 좀 갖고 싶다고 하셨었나 봐요. 그래서 한 사례는 그거예요. 디딤씨앗 통장으로 선물했던 사례가 있어요. 그리고 한 사례는 제가 이제 은사님으로 모시는 분이 해주신 얘기예요. 이제 예전에 디딤씨앗 통장을 해지를 안 하고선 잘 가지고 있었는데, 요건 조금 예민할 수도 있어요. 모든 부모님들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. 어머님을 만났어요. 근데 어머님께서 그 디딤씨앗 통장을 해지해서 돈을 가져와서 가정에 보태는 게 어떻겠니? 라고 해서 보탰는데, 문제는 그 이후에 나는 널 모른다 라고 한 거예요. 자식을 다시 받아들이지 않으신 거죠. 그 돈 그렇게 큰 돈도 아닌데.
네, 그런 너무 안타까운 경우들이 있어서 사실은 우리 친구들한테 퇴소할 시점이 되고 이런 목돈이 생기는 시점이 되면 절대 돈 있는 척 하지 말라고 얘기하거든요. 혹시 그런 사례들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
어떤 선배가, 저희 시설 선배가 부모님이 찾아왔는데 이제 본인이 대기업의 아들이었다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쳐서 이제 자기 이제 회사를 하는데 투자를 해달라 해서 아이들의 자립정착금이나 이거를 대거 좀 많이 사기를 당해서 좀 날렸던 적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거는 정말 돈을 잃은 사람도 그렇지만 그 친구도 되게 잘못을 했었고 당사자 잘못을 했었고 그 친구들도 약간 나쁜 마음이 아니라 내 있는 돈을 약간 좀 어떻게 조금 더 불려보고 싶은 마음에 투자를 한 건데 그게 좀 사기였었어가지고 한동안 되게 좀 소란스러웠었던 그런 경험이 있었거든요. 이러한 것들이 많으니까 자신의 디딤씨앗이라든지 자립정착금을 조금 좀 잘 챙기고 진짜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돈 없는 척 하거나 나 아예 통장에 넣어놔서 빼낼 수 없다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아요.
작년에 굉장히 안타까웠던 사례 하나는 이 친구가 조금 돈이 아주 급한 건 아니었는데 돈이 조금 부족했어요. 한 100만 원 정도 있으면 좋겠다 했더니 주변에 있는 친구가 듣고, 야, 너 그 돈 빌릴 수 있어.
음, 설마.
그 친구 말 듣고 혹해서 이제 했더니 핸드폰 너 하나만 개통하면 그 돈 빌릴 수 있어. 그리고 네가 나중에 갚으면 돼. 이렇게 돼서 자기가 통장 이제 앱으로 설치하고 뭐 공인인증서라든가 주민등록번호라든가 이런 걸 해서 대출을 받게 됐더라고요. 1,000만 원 넘게 사실은 이 피해를 보게 됐어요. 이 문제를 가지고 저희랑 상의하고 이제 변호사분한테 자문을 구해서 얘기를 했더니 문제는 본인 스스로가 거기 참여를 한 거예요. 자기 스스로 공인인증서라든가 등본 이런 것들을 다 발급받고 그쪽에다 서류나 이런 내용들을 다 전달을 했던 거죠. 그래서 나는 사기에 대한 피해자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공범처럼 연루가 돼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자기 명의로 되어 있는 이런 주민등록 등본이라든가 공인인증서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좀 관심을 가지고 남한테 함부로 이렇게 넘겨주면 안 되겠다라는 경각심을 좀 가졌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